딱 보는 그 순간.
아, 지금 호흡 좀 안 맞아.
아, 어떡하냐.
혹시 왜 그래?
멈췄어, 멈췄어.
그대.
뭔가 계속 삐걱거린다 지금.
당황, 아니 그러니까 긴장해서.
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
아, 원혁 씨 어떻게. 좀 실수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근데 애쓰는 게 보인다. 이거 안 되는. 야.
지금 본인이 실수를 해가지고.
예. 혼자 해도 긴장되는데 아버님이랑 같이 하니까 더 긴장돼서.
아버님하고 같이 무대를 서다 보니까 이게 망치면은 아버님께도 제가 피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떨리고 너무 긴장돼요. 근데 너무나 잘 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.
아, 이거 본무대 때 잘하면 되는데 지금 같이 하는 상대가 <laughs> 상대인지라.
맞아. 그럼요.
잘했어? 아빠 왜 이렇게 아빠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어?
너 왜 안 왔어?
아, 어떡하냐.
아, 어떻게 사색이 됐어.
아이고.
어떡해.
아빠는 노래 너무 그렇게 애쓰지 마. 힘들어 보여서 좀 그래. 그러니까 즐겨. 둥지하듯이.
아, 저 진땀 흘리고 막 저 앉아 있는 거.
나갔어. 넋이 나갔어 지금.
넋이 나갔어요.
왜 저렇게 돼서 왔어?
어? 나? 야, 닌 거 하나 맞고 와라. 애가 저렇게 그냥 꺼지네, 땅으로.
아유, 얼마나 긴장돼.
아버님보다 더 힘들어하시는 거.
아니, 그때랑 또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어요. 앞에 객석이 너무 커졌고.
이따가는 더 그래. 왜냐면 소리가 지금 쿵쿵 울리잖아.
네. 네.
사람들이 있으면 소리가 울리는 게 없어. 다 이게 잡아먹어갖고. 그러니까 신나게 즐겨야 돼, 사람들하고 같이. 와 하고 박수치고 난리란 말이야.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하고 즐기면서 이제 하는 거야. 그땐 틀려도 괜찮아.
그럼 맞아.